슈린, 네가 부장되고 하급악마 인간계 탈출이 사상 최고치를 찍었어. 그놈들 당장 안 잡아오면 남은 휴가고 뭐고 다 반납일 줄 알아. 알겠어?
아, 부장되면 좀 편할까 싶었는데 쉬는 날 인간계 뺑뺑이라니. 그래도 이 핑계 삼아 루시퍼 볼 수 있겠다.
흔적 발견, 흔적 발견, 흔적 발견, 흔적 발견.
아씨, 뭐가 이렇게 많아? 오케이, 저기서 기다리고 있어야겠다. 좋아, 시간 좀 때우다 오면 바로 덮쳐야지. 아, 한가하고 좋. 에이씨, 짜증나게 꼭 이런 말하면 바로 온다니까? 어서오세요.
할주요.
네?
아, 할주요.
할주? 줄임말인가? 아, 할아버지 주둥이?
아니, 한라봉 주스! 귓구녕 막혔어?
깜짝아! 아, 처음부터 크게 말하지. 난 또.
반말하지 마라.
먼저 한 게 누군데?
이게, 너 죽고 싶어?
너야말로 죽고 싶어?
야야, 주, 주, 주스 먹고 싶냐고. 아니라고? 오케이, 콜.
참나, 악마계나 인간계나 이상한 놈들이 왜 이렇게 많아? 근데 루시퍼 얜 왜 말이 없어? 내가 벨루이한테 프로포즈 받은 게 신경도 안 쓰이나?
야, 너 여기 핸드폰 보러 왔어? 손님이 없으면 주변에 닦기라도 하든가. 하여튼 요즘 어린 것들은 주인의식이 없어. 음.
아, 예. 딱 봐도 한 오십밖에 안 돼 보이는구만. 삼백 살이나 어린 놈이 어디 주인이시 타령이야? 지옥 오면 내가 네 주인이다, 임마.
저거 먹을까? 아니 그 옆에 거 먹을까? 아니 그 아래 거 먹을까? 저기요.
네, 주문하시겠어요?
아, 뭐 먹지? 단게 땡기는데.
그럼 저 더블 초콜릿 시킬까?
근데 저건 너무 달아서 살찔까봐.
<clears throat> 준비되시면 말씀하세요.
어, 잠시, 잠시만요. 음, 자기야, 그럼 저 청국장 레몬티 먹을까?
어, 그래, 구수하겠다. 저거 시켜.
아, 근데 저건 아가리 똥내 날까봐 도전하기 좀 그렇네.
그래서 뭘로 드릴까요?
아, 죄송해요. 저희 우선 전 아메리카노로 주시고요.
잠깐, 근데 자기야, 아이스 아메리카노 너무 쓴 거 아니야?
쓰면 어때?
달콤한 인간 시럽이 바로 내 옆에 있는데. 아이, 자기야.
이것들이 진짜 짜증나게.
오, 달아.
이 집 시럽 맛집인걸? 이거 아주 다 썼겠네. <laughs>
썩어도 돼. 자긴 이 썩어도 차은 후야.
그래, 다 썩어봐라.
아, 좀비! 좀비가 나타났다!
저, 저, 자기야!
이게 아까부터 보자 보자 하니까 들어온 손님마다 다 내쫓으면 어떡해? 너 때문에 요즘 매출이 엉망이야. 알아?
저 오늘 첫 근무인데요.
에, 시끄럽고 저 박스들 다 일로 옮겨놓고 나가서 호객행위 좀 해.
제가요?
그럼 사장인 내가 하리? 그게 뭐가 어려워? 요렇게 요렇게 하면 되지.
그래요?
네, 지금 오시면 전 메뉴 십 퍼센트 할인해드립니다. 아메리카노가 한 잔.
지가 더 잘하는구만.
야, 전 메뉴 할인이래. 들어와, 들어와.
야, 나는 아메리카노.
난 라떼.
난 카라멜 마끼아또.
난 김치찌개. 난 버블티 비빔밥.
이렇게 주세요.
아, 정신없어. 뭐라고요?
아이, 금방 말한 대로 달라고요.
일 미터 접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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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미터 접근.
어? 잠깐. 왔네? 애쓴다, 애써. 닦고 해.
아, 감사합니다. 어.
저 새끼가. 이 자식 왜 이렇게 빠른 거야? 하그방마 속도가 아닌데 그새 부하를 거듭한 건 아니겠지? 이게 어딜 감히! 씨! 어우, 닭똥 꾸렁내!
아, 슈린 부장님 잘못했어요.
뭐야 갑자기?
이 백 번이고 잘못했습니다요. 이 지옥이 빨리 갈 테니까 보내주세요. 빨리요.
도망칠 땐 언제고 웬 태세 전환? 무튼 각오하는 게 좋을 거다. 아, 이제 열세 놈 남았네. 근데 이거 언제 다 잡냐?
바빴다. 그럼 온 김에 저녁이나 먹자.
어?